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10월 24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미준 팬 여러분들 즐겁게 멋진 주말 만들어 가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은요, 어제 제가 제 와이프랑 나눴던 짧은 대화를 공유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제 와이프가 갑자기 인플레이션이 떨어지지 않고 아주 오랫동안 지속되면 어떡하지? 라고 질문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주식보다는 부동산에 좀 넣어놓는 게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더 낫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저랑 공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부동산과 주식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반론을 했습니다. 두 개의 자산 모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수요 공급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겠죠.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둘 다 인플레이션을 타고 가격이 상승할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기업이 뒤에 받쳐져 있는 주식 같은 경우는 한 가지의 차이점이 더 있는데요. 바로 그 기업들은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 매출과 순이익에 비해서 3년 후에, 5년 후에, 그리고 나아가 10년 후에는 지금의 매출 순이익보다 5배, 10배 더 많은 매출과 순이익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주식에 투자할 때는 그냥 운에 맡기는 것도 아니고 인플레이션에 맡기는 것도 아니다. 결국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 지금 만드는 매출 그리고 순이익보다는 5배, 6배, 7개 나와서 10배 더 많은 매출을 만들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다. 그리고 결국 이렇게 펀더멘탈이 발전을 하게 되면요, 주가라는 것은 어떤 시간이 걸릴지는 알 수 없지만 결국은 이 기업의 가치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와이프가 조금 안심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장기간으로 이어지는 베어마켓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쌓이고 계실 텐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의 매출과 순이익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지 이 부분만 체크하시면서 장기적인 관점을 잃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10월 24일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의 마감 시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우존스가 플러스 2.47%를 기록했고요. S&P 500 플러스 2.37, 나스닥 플러스 2.31, 3대 지수가 기분 좋게 상승하면서 한 주를 마감했습니다. 자, 이렇게 금요일 날 미국 증시의 분위기가 좋았던 이유는 채권 금리가 조금 떨어졌거든요. 자, 목요일 날 2.289까지 상승했던 채권 금리가 지금 현재로는 4.206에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해서 채권금리가 높은 수준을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채권금리의 움직임을 자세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성장주들의 움직임을 좀 볼 텐데요. 지난주 금요일 16.3%나 폭등한 종목이 하나 있었는데요. 퍼시픽 바이오사이언스 오브 캘리포니아가 아주 큰 폭으로 상승을 보였습니다. 스틸 다이나믹스가 플러스 8.49%, 리벤트 코퍼레이션이 7.95% 올라갔고요. TQQQ 플러스 7.08 기록했습니다. 온세미컨덕터 플러스 6.76, 캐터필러 플러스 6.07, 인바이테 플러스 5.91, ASML 플러스 5.71, SQM도 5.68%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줬고요. 자, 다음은 메가테크 기업들을 보시겠습니다. 자, 넷플릭스가요, 거의 8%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거의 폭등 수준이죠. 최근 들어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요. 자, 아마존이 3.53%, 테슬라가 3.45% 상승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애플이 플러스 2.71, 마이크로소프트 플러스 2.53, 엔비디아 플러스 2.23, 구글이 0.94% 상승했고요. 자, 최근 들어서 메타 플랫폼즈의 분위기가 다시 안 좋아졌죠. 마이너스 1.16% 보여주면서 유일하게 떨어진 빅테크 기업이 돼버렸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는요, 중국 쪽에서 반가운 소식이 전달이 돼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중국이 월요일날 발표를 했다. Third quarter 3분기에 Gross Domestic Product, 우리가 줄여서 GDP라고 부르죠. 이 GDP 성적표를 발표했는데요. 작년 대비했을 때 3.9% 성장한 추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의 전망치를 넘어섰고요. 자, 원래 이 GDP 실적은 10월 18일 날 발표되기로 계획이 잡혀 있었는데요. 하루 전인 10월 17일 날 갑자기 어떤 설명도 없이 발표가 보류가 된 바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일주일이 연기돼서 발표된 이 자료에 따르면 작년 대비해서 경제 성장률이 3.9%를 기록했고요. 지난 분기 2분기에는 0.4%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는구나라고 기대감을 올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YTD로 1월부터 지금까지는 3% 평균적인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자, 올 초에 중국에서 목표했던 경제 성장률은 5.5%입니다. 따라서 3%면 아직 그 기대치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지는 수치를 기록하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2분기에 0.4%에 불과했던 경제 성장률이 이제 4% 가까이까지 올라갔다는 것은요, 글로벌 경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호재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전 세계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제조업의 비중을 좀 살펴보면요. 전체 global manufacturing output, 즉 제조업에서 만들어지는 전체 제품의 28.7%가 중국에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뭐 2위는 미국인데 16.8%밖에 되지 않거든요. 따라서 중국의 경제가 얼마나 강력한 모습을 띄느냐에 따라서 전체 글로벌 경제가 이렇게 뒤흔들릴 수 있다는 점에서 중국에서 경제 성장률이 올라간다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뭐 참고로 3위는 일본이네요. 7.5%, 독일이 5.3%로 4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5위는 인도 3.1%, 대한민국은 6위에 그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전체 global manufacturing output의 3%를 담당하는 나라가 한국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준비되어 있는 기사에는 웰스파고라는 투자기관이 등장을 합니다. 웰스파고의 의견에 따르면요, 시장이 바닥을 찍기 위해서는 이 현상이 발견이 돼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과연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이 현상은 어떤 현상인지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시죠. 자, 주식시장이 buyable bottom, 주식 투자를 시작할 수 있는 바닥을 찍기 위해서는요, CBOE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Chicago Board Options Exchange의 약자입니다. 시카고에 위치해 있는 전 세계 최대 규모의 옵션 거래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만드는 지수가 하나 있습니다. Volatility Index, 우리가 보통 공포지수라고 부르는 VIX인데요. 이 VIX 지수가 지금 현재는 30 수준에 머물러 있는데 40을 넘어가야 그때 비로소 아, 주식시장이 바닥을 찍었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이유는 뭐냐면 보통 VIX 지수가 40을 넘게 되면요, 그때 비로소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죠. 이런 현상을 우리가 보통 파월 put 아니면 이제 Fed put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연준에서 시장에 개입을 하면서 시장을 받쳐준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가능한데요. 자, 이번에 웰스파고의 애널리스트들이 VIX 데이터를 과거 20년치를 쭉 한번 분석을 해봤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 가지 현상을 발견을 했는데 그 현상이 뭐였냐면요, whenever, 그러니까 VIX 지수가 40을 넘어갈 때마다 연준에서는요, 보통 금리 인하를 하기 바로 직전이었거나 아니면 이미 금리 인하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굉장히 밀접한 상관관계가 발견이 됐다는 거죠. 자, 실제 예시가 나와 있는데요. 2001년 9월, 그리고 2002년 7년, 2008년 9월, 그리고 2020년 2월과 10월 달에 연준에서는요, 바로 금리 인하를 시작하기 직전이었다는 거죠. 아니면 이미 시작했거나 그럴 때 이제 VIX 지수가 40을 돌파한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뭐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비슷한 현상이 발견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도 VIX 지수가 지금 현재는요, 살펴보시면 30.77을 찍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바닥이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VIX 지수가 낮다는 거죠. 이게 조금 더 상승을 해야 이제 비로소 우리가 주식시장의 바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 웰스파고의 의견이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기사를 통해서 살펴본 웰스파고의 의견에 따르면요, 일단 시장의 VIX 지수, 공포지수가 40을 넘어가게 되면 그때를 전후해서 금리 인상이 드디어 멈추고 인하로 바뀔 것이다. 이걸 우리가 보통 피봇이라 그러죠. 굴절이죠. 자, 이렇게 연준에서 피봇을 할 때가 바로 주식시장의 바닥이다. 그때를 이제 기다리면 된다라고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직접 살펴보니까요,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시작한다라고 해서 바로 주식시장의 바닥이 오는 것은 아니다라는 역사적인 사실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좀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번 표를 보시면요. 가장 위에 있는 것은 Great Financial Crisis. 우리가 보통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고 부르는 경제 위기죠. 글로벌 경제 위기가 2008년, 2009년에 왔을 때 보시면 피봇이 일어났던 것은 2007년 8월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시장의 바닥은 2009년 2월이었거든요. 따라서 무려 18개월이 걸렸습니다. 금리 인하를 시작하고 나서 18개월 이후에 주식시장의 바닥이 찾아왔거든요. 자, 닷컴 버블도 보시면 2000년 12월에 이미 연준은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했는데 시장의 바닥은 2002년 9월이었습니다. 무려 21개월이 걸렸잖아요. 자, 그뿐만 아니라 Gulf War recession 때도 16개월이 걸렸고 Double Dip recession 1981년 82년에는 13개월이 걸렸고요. 1973년에 있었던 recession에도 11개월, 그리고 1969년에도 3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따라서 시장에서 기대하는 것처럼 이렇게 연준에서 금리를 인하하면 그때가 바로 바닥이라는 공식은 성립하지 않는다는 역사적인 사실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역사적인 평균을 보면 보통 피봇이 일어나고 나서 금리 인하가 일어나고 나서 14개월 정도를 기다려야 그때가 주식시장의 바닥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평균적인 수치가 나와 있는 거죠. 하지만 제가 봤을 때 현재는요, 약간 상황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일단 지금 시장이 너무나 많이 떨어진 상태거든요. 예를 들어서 S&P 500은요, 이미 연초에 비해서 22% 이상 떨어진 상황이고요. 나스닥은 이미 31% 이상이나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추가적인 하방 리스크는 약간 적은 편이다라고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죠. 자, 두 번째 이유는요, 예전 경제 위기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고용시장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그리고 소비자들의 구매력 역시도 아직까지는 건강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따라서 예전만큼 힘없이 무너지지는 않을 것이다. 따라서 피봇이 일어나게 되면요, 바로 급등을 시작할 가능성도 우리가 어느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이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 테슬라가 어닝 결과를 발표하고 나서 주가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었잖아요. 그때 이제 한 200달러 가까이까지 주가가 떨어질 때 제가 아주 오래간만에 테슬라 주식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금요일 날 주가가 3.45% 정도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 오늘 프리장에 보니까 이 올라간 상승분을 다 토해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3.3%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두 가지 정도의 좋지 않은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제목만 보시죠. 자, 일론 머스크가 아마도 10 billion, 한 100억 달러 정도 되는 가치의 테슬라 주식을 정리해야 될 것이다. 그 이유는 이제 트위터를 사야 되는데 이 트위터를 인수하는데 돈이 모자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주식을 판매해서 현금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주장이 요즘에 좀 제기가 되면서 아무래도 좀 추가적인 테슬라 주가의 하락을 일론 머스크 때문에 맞이할 수 있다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좋지 않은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CNBC 프로의 기사의 제목을 보시면요.
테슬라의 주가가 3% 정도 pre-market에서 떨어지고 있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중국 쪽에서요, 가격을 인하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가격을 떨어뜨리는지 한번 보시죠. 자, 모델 3 같은 경우는요, 원래 가격이 27만 9,900 위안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새로운 가격은 26만 5,900 위안으로 나와 있고요. 자, 모델 Y 같은 경우는 가격을 좀 많이 내립니다. 31만 6,900에서 새로운 가격은 28만 8,900이거든요. 따라서 계산을 해보면 모델 3는 한 5% 정도 가격이 인하되는 거고요. 모델 Y는 무려 9% 정도 가격을 하향 조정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만약에 테슬라가 가격을 인하하면서도 마진을 유지할 수만 있다면 오히려 경쟁력 강화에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가격 인하가 만약에 재고가 쌓이고 있기 때문에 판매 실적이 저조하기 때문에 가격을 떨어뜨리는 거면 물론 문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번 기사를 보면서 혹시 테슬라 판매가 잘 되지 않는 거 아닌가, 예전에 이제 없어서 못 팔았던 게 테슬라인데 재고가 쌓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테슬라의 가격 인하가 지금 주식의 하락을 몰고 왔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주 목요일 날 테슬라 주가가 많이 빠지길래 아주 오래간만에 추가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런데 같은 날 테슬라 주식을 굉장히 많이 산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캐시우드인데요. 자, 캐시우드는 무려 66,190주를 이번에 추가적으로 매수했다라고 합니다. ARKK ETF 펀드에 추가를 한 것으로 나와 있고요. 금액으로 따지면 1,370만 달러에 이르는 굉장히 커다란 금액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테슬라는 지금 ARKK ETF의 두 번째로 비중이 높은 종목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직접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바로 이게 이제 ARKK의 보유 종목들의 리스트인데요. 줌이 1위입니다. 9.7%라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테슬라가 9.19%, 로쿠가 6.34로 3위입니다. 4위는 이그잭 사이언스가 5.1%, 트윌리오가 4.74, 인텔리아 4.64, 7위는 블록인데요. 4.61, 유아이패스 4.51, 코인베이스 4.47, 텔라닥이 4.03, 크리스퍼 4.01, 빔 테라퓨틱스가 3.94, 그 뒤에를 이어서 로블록스, 소피파이, 유니티 소프트웨어 이런 종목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캐시우드가 테슬라에 갖고 있는 이 확신은 줄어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자, 캐시우드가 가장 최근에 올해 들어서 이 테슬라 주가 예측을 한 게 있습니다. 그때 4,600을 얘기했었는데요. 주식 분할이 있었잖아요. 3대 1로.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로는 1,533 정도가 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1533달러면요, 굉장히 재미있는 현상 하나가 발견이 되는데 1533을요, 지금 현재 주가가 한 214 정도가 되죠. 나눠보면 7.1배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지난주 어닝 콜에서 일론 머스크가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앞으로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애플 그리고 2위 기업인 사우디 아람코의 시가총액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올라갈 것이다. 그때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한 6.8배 정도가 나오거든요. 거의 7배죠. 따라서 캐시우드가 가지고 있는 주가 전망과 일론 머스크가 제시했던 테슬라의 주가 전망이 어느 정도는 일치한다는 것을 여기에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캐시우드가 이렇게 테슬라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자, 여기 설명이 돼 있죠. 지금 현재 2022년이 마감될 때 아마도 전기차의 총 판매 대수는 800만 대 정도가 될 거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수치가 앞으로 5년 이후가 되면 6천만 대까지 올라갈 것이다. 자, 그러면 6천만 대를 우리가 800만 대로 나누게 되면요, 7.5배가 나옵니다. 따라서 굉장히 비슷한 그 숫자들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죠. 지난주 있었던 어닝 콜에서 일론 머스크도 테슬라의 주가, 시가총액이 한 7배는 올라갈 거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캐시우드가 예상 주가로 제시했던 1533달러도 사실 현재 주가에서 한 7배 넘게 성장할 가능성을 염두에 둔 거고, 지금 현재 시장의 잠재력을 봐도 역시 전기차는 5년 내에 한 7.5배 정도 시장의 규모가 확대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앞에 기사의 내용 중에 캐시우드가 앞으로 5년 정도가 지나면 전기차 시장의 규모가 7배 이상으로 커질 것이다 라는 전망을 해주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전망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요, 각국 정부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전기차의 도입을 지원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미국 쪽에는 Inflation Reduction Act라는 것이 최근에 통과가 됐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라고 부르는 건데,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들여다보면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바이든 대통령이 8월 16일 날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사인을 했잖아요. 자, 그러면서 tax break, 감면 혜택을 주기 시작하는데 여러 가지 다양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이 기사를 통해서요, 어떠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직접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tax break를요, 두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텐데, 첫 번째는 우리와 같은 소비자 입장에서, 그리고 또 하나는요, 비즈니스 오너들입니다. 그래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커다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이번 기사의 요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소비자 같은 경우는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부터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시면요, 자세한 내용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전기차를 사면서 이 세금 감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조건이 따라오게 되는데요. 일단 파이널 어셈블리, 이게 이제 조립이거든요. 그래서 제조 과정 중에 마지막으로 조립하는 과정이 반드시 북미에서 일어나야 된다. 따라서 미국, 캐나다에서 제조되는 차에만 적용이 된다는 거죠. 자, Energy Department에서 어떠한 그 자동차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지 리스트를 만들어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직접 한번 살펴보시죠. 여기에 나와 있거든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 표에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잘 아는 브랜드 중에서는 이제 포드가 보이고요. 밑으로 내려가면 루시드 에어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비안도 세 가지 종류가 들어가 있죠. 자, 테슬라 같은 경우는요, 모델 3, 모델 S, 모델 X, Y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뭐 그 밖에 이제 유럽에서 수입되는 차 중에서 미국에서 생산 과정이 완성되는 그런 브랜드들이 몇 개 있는 것 같습니다. 뭐 BMW도 보이고 GMC도 보이고요. 아우디 이런 종류들이 보이긴 한데 여러분들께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이 리스트가 굉장히 짧거든요. 따라서 굉장히 제한된 제조사에만 혜택이 돌아가게 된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직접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 가지의 룰만 있는 것이 아니라 2023년부터는 추가적인 룰이 적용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추가되는 룰은 뭐냐면요, 인컴 캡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소득 수준에 따라서 이 혜택을 받을 수도 있고 받지 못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 일단 개인의 소득이 15만 달러를 넘어가면 안 됩니다. 한국 돈으로 한 2억 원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 2억이 넘어가면 세금 감면까지는 받을 필요가 없겠죠. 자, 커플 같은 경우는 무려 30만 달러를 넘어가야 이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화로 4억이 넘어가는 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상류층에는 이러한 세금 감면 혜택을 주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밖에 다른 조건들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요. 가격, 차량의 가격에 따라서도 제한이 되고 있는데 일단 세단 같은 경우는 5만 5천 달러를 넘어가면 안 된다. 따라서 모델 3는 안전하죠. 자, 그리고 밴이라든지 SUV, 트럭 같은 경우는요, 8만 달러를 넘어가는 가격표가 붙어 있으면 세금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모델 Y는 SUV잖아요. 모델 Y 현재 가격을 제가 좀 들어가서 봤더니요. 자, 지금 가장 비싼 종류가 62,190달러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모델 Y도 굉장히 안전한 수준이죠. 여러 가지 옵션을 붙인다고 해도 8만 달러를 넘어가지는 않을 것이다. 따라서 테슬라의 모델 3, 모델 Y는요, 모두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차종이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두 가지의 다른 룰이 또 적용이 됩니다. 굉장히 까다롭죠. 자, 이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일단 소싱, 그러니까 어디에서 배터리를 만드는 데 필요한 원자재 있잖아요. 이 원자재를 어디에서 가져오느냐에 따라서 또 세금 혜택이 다를 수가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배터리를 구성하는 여러 가지 부품의 생산과 조립이 북미에서 일어나는지 여기도 따져봐야 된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생산 과정이 다 그냥 배터리 관련해서는 미국에서 아니면 캐나다에서 일어나야 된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두 가지 중에 만약에 한 가지만 만족을 한다면 7,500달러에서 3,750만 세금 감면을 받을 수 있고요. 만약에 두 가지 다 충족을 하지 못하게 되면 7,500달러라는 세금 혜택은 날아가 버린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여러 가지 복잡한 규정들은요, 다 소비자들을 상대하는 그런 자동차 판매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이제 비즈니스 오너들을 상대로 한 자동차, 전기차 혜택을 살펴볼 텐데요. 굉장히 호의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doesn't carry those requirements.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세금 감면 혜택을 받기 위한 여러 가지 충족 조건이 이 비즈니스 오너들한테는 적용이 되지 않는 겁니다. 따라서 내가 만약에 사업 목적으로 자동차, 전기차를 산다면 무조건 tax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고요. 한 가지 더 고무적인 부분은 뭐냐면 7,500이 아니라 4만까지도 가능하답니다. 따라서 뭐 굉장히 좀 큰 트럭 같은 거는 가격이 세잖아요. 이런 고가의 트럭을 살 때는 4만까지도 세금 감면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커다란 혜택이 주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요. 2023년 1월 1일 이후에 구입한 전기차에 대해서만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세금 혜택은요, 2032년까지 앞으로 10년 동안 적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10년 동안 전기차를 밀어주겠다는 거잖아요. 따라서 이러한 시대적인 혜택을 받는 산업 부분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겠죠. 따라서 전기차에 투자를 하건 배터리에 투자를 하건 배터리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필수 원자재에 투자를 하건 어떠한 형태로든 이 전기차 혁명에는 투자를 꼭 해야 된다는 것이 저희 개인적인 판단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2월 초에 세미 트럭이 출시가 된다라는 발표가 있었잖아요. 거기에 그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사이버 트럭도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년 출시될 사이버 트럭이라든지 올해 말 출시된 세미 트럭이 굉장히 많은 혜택을 받으면서 날개에 돋친 듯이 판매될 가능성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전달해드릴 기사에는 애플이 등장하는데요. 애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혹은 애플에 투자를 진행하고 계신 주주 입장에서는 관심을 가지고 한번 지켜볼 만한 소중한 정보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미국에 있는 애플의 스토어에서 판매를 시작한다. Exterior door lock을 판매한다고 써있죠. Exterior door lock은요, 현관문 자물쇠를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 현관문 자물쇠를 애플의 워치 혹은 아이폰 가지고 열고 닫을 수 있다라고 이해가 가능하고요. 자, 이름은 Level Lock Plus인데 가격은 329달러로 책정이 돼 있고요. 자, 애플 홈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 워치라든지 아이폰 안에 들어가 있는 애플리케이션이죠. 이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이 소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출시가 된 Level Lock Plus 같은 경우는 가장 먼저 판매되는 최초의 상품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애플 스토어에서 현관 자물쇠를 판매하는 것은 처음 있는 일이다. 따라서 굉장히 의미가 있겠죠. 자, 그런데 애플이요, 이렇게 키를 판매하는 것은 처음 있는 일은 아닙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카 키라는 게 이미 출시가 된 바가 있거든요.
한 2년 전에 BMW 그리고 현대랑 파트너십을 결성하면서 아이폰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 와치를 통해서 차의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이 이미 개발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뿐만이 아니고요. 룸키도 있습니다. 룸키는요, 호텔에 투숙하고 있는 고객들이 룸키가 필요 없이 이제 아이폰만 가지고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호텔 체인 기업인 하얏트랑 파트너십이 결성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뿐만이 아니죠. 애플은 카플레이에도 엄청나게 많이 투자를 하고 있죠. 카플레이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앞으로 자동차 안에서 우리 같은 소비자들이 많은 자유시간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따라서 자동차 안에서의 인포테인먼트 시대가 도래를 하고 있는데, 인포테인먼트가 들어온다는 것은요, 여러 가지 애플리케이션을 자동차 안에서 구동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이 애플리케이션을 구동할 수 있는 운영 체제가 필요할 텐데 그게 바로 카플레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미 애플의 아이폰은 카플레이랑 완벽한 통합을 이뤄냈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죠. Financial service, 핀테크에도 진출하고 있거든요. 골드만삭스랑 손을 잡고 이제 핀테크의 여러 가지 기능들, 뭐 대출도 해주고 saving account도 구축을 해놨고요. 애플 카드라는 그 credit card, debit card도 출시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을 아이폰에 넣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피트니스 플러스의 서비스를 원래는 이제 애플 와치가 있는 사람만 이용할 수 있었는데 애플 와치 없이 아이폰만 가지고 이 피트니스 플러스를 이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기사를 여러분들과 공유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최근 들어서 애플이 지금 가고자 하는 방향은 어떻게 하든지 이 아이폰 안에 많은 기능과 혜택을 좀 넣기를 원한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 이유는 굉장히 좀 자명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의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가치가 극대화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아이폰을 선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의 핸드폰, 스마트폰을 가지고 여러 가지 기능, 우리의 다양한 인생의 단면을 담아내게 되면요, 아무래도 사용자 입장에서는 갑자기 다른 핸드폰으로 바꾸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겠죠. 따라서 고객을 유지하는 customer retention 쪽에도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는 것이 이렇게 복합적인 기능을 아이폰 안에 넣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애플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 모습은 뭐냐면요, 한번 애플의 생태계에 빠지게 되면 절대 헤어날 수 없는 그러한 생태계를 구축을 하고 계속해서 혜택을 넣으면서 강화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10월 24일 보내드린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방송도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일요일 날이요, 미주은 특집 인터뷰를 여러분들과 공유했습니다. 최고의 quant 전문가에서 배우는 미국 주식 선정 방법이라는 제목의 영상이었는데요. 자, 이 전문가 섭외하기도 굉장히 어려웠고 또 영어 인터뷰다 보니까 많은 노력과 시간을 들여서 제작한 영상이거든요. 자, 어렵게 제작한 만큼 많은 분들께서 꼭 시청하시면서 혜택을 받아 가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시작하는 새로운 한 주 긍정적인 마음 자세로 활짝 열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